안녕하세요, 램트입니다. 오늘은 프리티걸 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. 그럼 보러 go go. 히히, 여기구나. 들어가자. 오, 이쁜 애들 많네. 헐, 엄청 못생겼네. 내가 우리 반에서 미녀인데 쟤는 우리 반에 못생김? 크. 쟤네 무슨 말 하는 거지? 너네 무슨 말해? 알 거 없잖아. 좀 꾸며. 푸! 자, 자, 수업 시작. 수업이 끝난 뒤. 내가 못생겼나? 그래, 욕 들어먹긴 싫어. 나도 살 빼고 이뻐질 거야. 집에서 일단 조깅하러 가자. 열심히 하고 도착. 후, 후, 다 했다. 일단 머리부터. 이게 나을까? 아니야. 오, 오, 이쁘다. 아, 이걸론 역부족이야. 그래, 다이어트와 같이 예뻐질 거야. 일주일 후. 꺄, <laughs> 5kg 빠졌다. 2주일 후. 이때 방학임. 우오, 머리 염색했다. 3주일 후. 오메, 얼굴도 예뻐졌어. 이제 옷만. 4주일 후. <laughs> 방학이 끝나고 학교에서. 오, 이게 나야? 등교하자. 얘들아, 악몽. 너 누구야? 왜 나보다 이뻐? 나? 네가 못생겼다고 한 애다. 안녕? 이쁘다. 친하게 지내자. 아, 알았어. 잘 지내자. 헐, 우리 학교 존절. 우와, 진짜 이쁘다. 자, 수업 끝. 어이, 거기 이쁜 학생? 우리 친하게 지내자. 아, 응. 그 이후로 장난도 치는 사이가 됨. 야, 야. <laughs> 야, 우리 사귀자. <laughs> 응? 좋아. 그럼 우리 오늘부터 1일? <laughs> 응? <laughs> 오구구 우리 자기. 아, 오글거려. 이상, 여자의 변신은 무죄였습니다. 안녕히.